안녕하세요, K입니다. 오늘은 한번 나루나루 구미노미 그레이프향을 그레이프향 가루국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음, 여기 앞에 그림 보시면은 네, 나무 열매.
네, 예, 열, 가지 열매 걸린 것 같아요. 네. 이게 뭔가요, 근데?
우와, 귀엽다.
사탕일까요?
사탕? 젤리? 잘 모르겠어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럼?
네.
네, 한번 뜯어볼게요.
만들어 보죠. 지금부터. 네.
어. <laughs> 어? 어. 아, 이걸 조립해야 되나봐요.
음, 네, 조리품이 있어요?
네, 한번 조립해보겠습니다. 어? 와. 한번 이제 조립해볼게요. 여기 뒤에 조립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네.
먼저 이거 끼우면 끝!
음, 네.
다 됐어요. 와!
와, 와, 나뭇가지 같아요, 진짜?
히히. 네.
네,
손잡이. 이번엔 제가 한번 가, 물이랑 가루 넣어서 해볼게요.
네.
가루가 지금 세 개가 있는데 먼저 일 번 가루부터 넣는 거예요.
아, 일 번 가루부터요.
네. 여기 선에 맞춰서
음,
천천히.
넘치지 않게.
네.
네.
네. 됐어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한번 일 번 가루 넣어볼게요.
음, 네. 냄새는 어때요?
오, 사과향 같아요.
아, 사과향? 음,
아닌가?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음, 네.
사과인가? 일단 넣어볼게요.
네.
일 번 가루를 넣자 넣자. 우와.
네.
어, 이런 색깔으로 변하네. 원래 하얀색 가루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거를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스틱을 먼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아, 그렇게?
섞어야 돼.
네, 가루를.
이번 가루는 이제 물을 안 넣는 것 같아요.
아, 이번 가루는요.
네.
네.
일단. 아!
아, 와, 색깔이 분홍색이에요?
네.
뭐, 어때요?
음, 딸기?
음, 딸기 맛.
네, 딸기.
네. 달죠?
네, 시큼해요. 시큼해.
음, 새콤?
달고. 그 다음엔 이제 이거를 가루랑 이 다 타, 다 탔잖아요.
네. 네.
이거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 묻히고 여기 묻히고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여기 묻히고 여기 묻히고 묻히고 어, 되는 우와!
근, 와!
우와!
어!
이렇게 이번에 한번 토핑 가루를 그 위에다 뿌려볼까요?
와. 네.
네, 여기 앵두!
앵두나무 같아요. <laughs>
앵두 좋아해요.
음.
으! 응?
아이고.
우와.
와.
왜 앵두에다가 토핑을 뿌리지?
와. <laughs> 와.
깨알.
네, 굴리세요.
먼저 여기 묻히고.
아, 그럼 편하죠? <laughs> 머리 써야 돼요.
네. 네.
와.
오.
와, 귀엽다.
짜잔.
보여주세요, 이렇게.
요렇게. 여기가 제일 많이 묻었어요.
네. 와.
한번 먹어볼까요?
네, 먹어봐요. 궁금하다.
근데 토핑을 뿌리니까 시큼하고 달달해요.
달죠? 새콤달콤? 음.
<laughs> 음, 쫄깃쫄깃.
식감은 어때요? 느, 쫄깃? 쫄깃쫄깃해요? 음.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다 먹지 마요. 부드러운 젤리.
네.
음.
그다음
부드러운 젤리에다가 새콤달콤한 맛.
제 거 떨어진 거 먹어볼래요.
음. 네. 먹을만 한데요? 괜찮은데요?
네.
네, K 젤리 굉장히 좋아해요.
네, 제일 좋아해요. 네. 음,
<laughs> 맛있어요?
음?
음.
음, 음,
맛있죠?
맛있어요. 네.
엄청 쫀득. 제가 아까 여기에 떨어진 거, 물에 떨어진 거 지금 먹어봤는데 여기에 더 많이 드니까 엄청 쫄깃쫄깃해요.
네. 아, 여기 액체에 담가 놓으니까 훨씬 더 쫄깃쫄깃하다고요?
네, 네, 네.
음, 그렇구나. <laughs>
어, 이거 남은 거 한번 여기다 담가볼까요?
네. 좀 시간차를 둬야겠네요.
네. 자, 음, 어. 이거 지금 또 만들고 싶어요, 지금. 나 먹는 것도 맛도 되게 맛있어요.
아, 그래요?
와, 이거는 여러 번 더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여기 한번 담가뒀던 거 하나 먹어볼게요.
네. 네.
음,
쫄깃쫄깃해요. 더 훨씬.
땡큐입니다.
음,
음.
음, 음.
어때요?
인절미 같아요.
<laughs>
음, 그쵸?
음.
인절미 같대요. 약간 탄성이 있네.
이거 많이 담가볼래요.
음, 네.
음, 여기까지 케이였습니다. 다음에 소다맛 만들 기회가 있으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소다맛도 만들어보세요. 안녕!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셔야 돼요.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then your face will surely show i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tomp your fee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tomp your fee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then your face will surely show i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tomp your fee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ay amen, amen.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ay amen, amen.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then your face will surely show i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ay amen, amen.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do all three. Amen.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do all three. Amen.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then your face will surely show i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do all three. Amen.